안녕하세요. 셀퍼럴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코인 투자를 한다면 누구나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매매 수수료 환급, 즉 셀퍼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투자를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은 공감을 하시겠지만 저희가 매매를 하면서 가장 아까운 돈이 바로 수수료잖아요. 특히나 단타 위주로 거래하시는 분들은 수수료만 한 달에 300-400만 원이 정말 우습게 나가실 겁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사람이 1000만 원 정도의 시드로 10배 레버리지, 그리고 하루에 3번 정도 거래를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바이비트 기준으로 현재 시장가 수수료가 0.044%니까 포지션 진입과 청산을 두 번씩 3세트, 수수료가 총 6번 나간다고 했을 때 총 2.64%가 하루 거래 수수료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걸 금액으로 환산하면 1000만원에 2.64%니까 27만원이에요. 하루에 27만원이니까 이렇게 한 달만 수수료가 쌓여도 무려 810만원이라는 금액이 수수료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거래 횟수가 하루에 3번보다 적다 하더라도 배율을 자주 쓰시거나 시드가 크신 분들은 계산을 해봤을 때 수수료가 빠져나가는 게 장난이 아니실 거예요. 따라서 수수료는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무조건 최대한 아껴야 되는데 그 방법이 바로 오늘 설명드릴 셀퍼럴입니다. 셀퍼럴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내가 지불한 수수료를 다시 내 계정으로 환급받는 방법이에요. 보통 저희가 유튜버든 블로거든 어떤 경로를 통해서 수수료를 할인을 받고 거래소에 가입하게 되면 해당 인플루언서는 가입 유저의 매매 수수료 일부를 다시 거래소로부터 환급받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제가 예시로 보여드렸던 한 달 수수료 810만원, 그 중에 절반 정도가 다시 유튜버한테 환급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셀퍼럴은 거기서 유튜버한테 언급되는 수수료를 유튜브가 아닌 본인한테 오는 걸로 다시 바꿔주는 겁니다. 한 번만 설정을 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매매 수수료가 본인 계좌로 들어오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엄청난 금액을 세이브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실 뭐 부가적인 설명이 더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셀퍼럴은 할 수 있으면 당연히 무조건 하셔야 돼요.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제가 몇 년 전 코린이 시절에 웬 이상한 유튜브에 꼬임에 넘어가서 그 사람의 referral 링크로 가입을 한 뒤에 텔레그램 방에서 리딩을 받고 고배율 단타 매매를 엄청나게 했었어요. 솔직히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면 그런 말도 안 되는 사기에 당했던 제가 바보긴 한데 그 사람한테 갖다 바친 수수료만 계산을 해봐도 억대는 그냥 넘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는 리딩을 해주는 대로 매매를 했었지만 딱히 그 리딩으로 큰 돈을 벌지도 못했었고 정작 그 사람은 매매도 안 하면서 제가 지불했던 수수료를 본인이 환급받고 그 돈으로 좋은 차 사고 좋은 집 살면서 뭐 그런 걸 유튜브에 떡하니 올리더라고요. 지금도 여전히 활동을 잘하고 있던데 솔직히 저는 그 사람을 볼 때마다 정말 화가 납니다. 아마 저랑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텐데 지금이라도 아셨다면 셀퍼럴 반드시 시작하셔야 돼요. 셀퍼럴 같은 경우는 모든 거래소에서 허락해주지는 않습니다. 바이낸스나 bybit 같은 경우는 셀퍼럴이 적발됐을 때 출금 정지, 거래 정지 같은 굉장히 심각한 페널티가 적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페널티가 없는 환급 플랫폼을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셀퍼럴 대신 환급 플랫폼 사용하는 분들이 늘어가는 추세긴 한데 결국 이것도 개인이 운영하는 곳이면 수수료 환급을 해주다가 못해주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업이 운영하는 곳을 찾아서 이용해야 하는데요. 제가 알아본 곳 중에 제일 괜찮은 곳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테더원입니다. 테더원은 거래소 공식 payback 업체이고요. 우리가 많이 쓰는 바이비트, 비트겟, 빙엑스 같은 주요 메이저 거래소 8곳에 환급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홈페이지 한번 둘러볼게요. 메인 제휴 거래소들 나와 있고요. 거래소별로 얼마나 payback이 가능한지 보여줍니다. 바이비트는 payback 30%에 할인 20% 들어가고요. 바이비트를 그냥 가입해서 거래했다 하면 아까 A라는 사람 기준으로 테더원에서 환급받고 할인 혜택을 받으면 한 달 수수료가 810만원에서 552만원으로 절약되는 겁니다. 비트겟도 한번 볼까요? 비트겟 시장가 수수료 0.08%, 하루 평균 3번 거래 시 한 달 총 수수료 비용은 1,440만원. 테더원에서 환급과 할인 혜택을 받으면 324만원으로 절약됩니다. 차이가 엄청나죠?
사실 거래소에 내가 직접 파트너 등록하고 내가 거래를 한다고 해도 이렇게 많은 payback을 받기란 쉽지 않습니다. 셀퍼럴 했다 쳐도 바이비트는 파트너 등록 시 최대 30%가 max 혜택이고요. 비트겟은 최대가 50%입니다. 파트너도 등급이 있기 때문에 일반인보단 인플루언서에게 더 주고 그 상위 단계인 그룹에게 더 많은 요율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테더원이 많은 요율을 줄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등급이 높기 때문입니다. 테더원은 글로벌 payback 플랫폼이며 이미 누적 가입자가 40만 명으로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업체입니다. 즉, 40만 명의 회원들이 거래소마다 대량의 거래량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인플루언서보다 높은 수수료율을 받을 수 있고 그만큼의 혜택을 사용자한테 돌려주는 거죠. 테더원 혜택 한번 둘러볼까요? 테더원은 수수료도 돌려주는데 가입만 해도 바로 10테더를 주고 내가 받아갈 payback 계산기 등 몇 가지 미션만 해도 최대 30테더를 주고 시작합니다. 매달 거래소와 자체 대회를 열어서 상금 기회도 주고요. 이 외에도 바이비트 신규 가입 시 500테더 airdrop, 비트마트 50테더, 딥코인 입금 보너스 30% 혜택까지 있으니 꽁돈 받아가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짜 미친 혜택 하나 더 있습니다. 거래할 때 필수로 쓰는 지표들 있으시죠? 지표들 깔고 공부하다 보면 연구하다 시간 가고 진입청산 시점 일하다 보면 놓치기 일수인데요. 테더원은 월 구독료 300만원 상당의 보조지표를 평생 무료로 배포합니다. top trader들만 사용한다는 보조지표 라이선스를 통째로 사들여왔다고 하네요. 손익비까지 나와주고 매수도 알림도 되니까 더 이상 차트에 얽매일 필요 없고 유료 지표, 툴에 돈 들일 필요도 없으니 매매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테더원 이용하고 안하고 차이를 보면 바이비트로 비교를 해봐도 수수료가 거의 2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저는 한 달 기준으로 셀퍼럴을 하니까 거의 1,000만원 정도가 세이브 되더라고요. 더 궁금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블로그에다가 한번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두겠습니다. 테더원도 저랑 묶어서 들어가면 추가로 10테더를 더 받으실 수 있으니 영상 하단에 링크 타고 들어가서 추천코드 TOP 입력하시고 10테더 추가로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